밤에 쓰는 시편. 하루를 마무리하고 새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, 저 한웅재와 함께 시편 한 절 읽어보시는 건 어떠실지요? 말씀은 수도 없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것 자체가 이미 일종의 심판처럼 얘기하는 경우도 많죠. 오늘 밤에 쓰는 시편에서 읽어드릴 시는 백칠 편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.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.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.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.